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 시간에는 펄러비즈의 매기 심슨 만들어 볼 건데요. 얘가 매기 심슨일 거예요, 아마. 네, 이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흰 색깔 여섯 개, 검정 두 개, 빨강색 하나, 그리고 노랑 색깔 조금, 좀 많이, 그다음 하늘 색깔 많이 서른두 개 정도가 필요해요. 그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어, 준비물은 이렇게 정, 아, 이거 케이스는 필요 없고 펄러비즈. 네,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노란색을 세 개 정도, 세 개 꺼내줍니다. 잠시만요. 저는 이 심슨이 하나 더 있어서 저는 다리미질 하진 않을 거고요. 일단 그냥 만드는 거예요. 제가 미니어처 안 만들기 때문에 이 펄러비즈를 대신하는 거고요. 미니어처를 그냥 조금씩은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. 오늘 만들 수도 있고, 음, 안 만들 수도 있고. 그 다음에 노란 색깔을 어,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하면 더 잘 보이네요. 이렇게 해서 할게요. 그 다음에 노란색이 여기 세 개 줄로 달렸죠? 그 다음에 이 노, 노란색 판이라서 잘 안 보일 거예요. 그 다음에 노란색 하나를 더 가지고, 잠시만요. 요거를 보고 이렇게 노란색을 요 옆에다가 이렇게 놔둬줍니다. 여기 세 개 이 밑에 대각선으로 놔둬주면 돼요. 그 다음에 하늘색이 또 필요한데, 아, 힘들어. 펄러비즈 영상은 작품 속에 말고는 처음이라서 좀 힘드네. 잠시만요. 하지마. 했지? 동생이 옆에 있어서 이 영상이 찍히고 싶어서 그래요. <laughs> 얼굴 공개는 안 되니까. 그 다음엔 노란색을 또 꺼내서 두 개 해줍니다. 두 개를 옆에다가 하늘색 옆에다가 이렇게 놔둬줘요. 이거는 머리띠가 될 거고요. 이거는 머리 부분이에요. 그 다음에 노란색을 또 꺼내서 위에다가 여기에서 입까지 끝! 여기 다 놔둬줍니다.
얼굴까지.
노란색이 모자랄 것 같은 이 느낌 뭐지? 노란색이 모자랄 것 같아요. 노란색 왜 이리 없어? 아직 한참 남았는데? 내가 이기는 안 잘. 네, 그 다음엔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. 이런 식으로. 이번에는 여기 옆에다가 여기 두 쪽에다 또 놔둬줄게요. 이렇게. 잠시만요. 네, 노란색이 하나밖에 안 남아서 더 챙겨왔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요 밑에다가 여기 그러니까 여기 세 개 있는 곳에서 한 칸 띄우고 요 밑에다가 세 개, 아, 두 개를 더 놔둬줄게요. 제가 펄러비즈는 처음이라 가지고 어, 조금 힘들어요. 그 다음에 세 개, 세 개는 여기 이제 놔뒀으니까 여기 하나, 두 개 놔뒀잖아요. 그러면 여기다가 그 옆에다가 놔둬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하나 더. 네, 이렇게 노란색은 이제 딱, 딱 두 개 남았고요. 노란색 머리는 다 됐어요. 거의 다. 그 다음에 눈을 해줄게요. 눈은 정말 간단한데 이렇게 하얀색이라서 더 잘 보일 거예요. 먼저 눈은 여기다가 꽂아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눈 옆에다가 꽂아줄 건데요. 보세요. 여기에서 여기 한 칸 띄우고 이런 식으로 놔둬줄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어떻게 놔두냐면 잘 안 찝히네. 벌써 육 분이야.
여기에서 음, 이렇게 놔둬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, 그 다음엔, 네, 오늘 제 동생이 소니엔젤을 가져가 버렸네요. 네, 이렇게 놔두고 나머지 검정 하나도 옆에다가 이렇게 끼워줍니다. 그냥 얼굴은 이제 하나만 하면 끝이에요. 얼굴은. 자, 얼굴은 여기다가 이렇게 빨간색을 해줍니다. 얼굴은 끝이고요. 그 다음에 몸통을 이제 옷을 입혀볼게요. 먼저 하늘색을 서른두 개 꺼내주고요. 이렇게 최대한 빨리 할게요. 이런 식으로 계속 쭉 놔둬주면 돼요. 이렇게 놔두고 이번에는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놔둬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놔두고요. 밑에 이제 노란색을 놔둘 자리는 남겨놓고 한 칸 띄어서 여기다가 해줍니다. 이렇게. 어! 네, 방금 동생이 이것 때문에 터져가지고 다시 다 맞췄어요. 이번에는 이제 하늘색을 또 계속 써야죠. 여기 노란 색깔, 여기가 노란 색깔 자리고 여기 밑에다 또 놔둬요. 그 다음에 여기가 끝부분이에요. 이렇게.
이런 식으로 쪼르륵 딱 떠줍니다. 네, 어머. 하늘색은 많은데도 딱 맞게 됐네요. 다른 두 개. 네. 이런 식으로 됐고요. 이제 노란색을 끼워줄게요. 동생이 놔두고 간 흔적. <laughs> 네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잠깐만. 여기가 빠져야 되네요. 이렇게. 네, 이제 똑같은 것 같아요. 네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리미질은 엄마나 너, 뭐, 오빠나, 그러니까 눈, 언니나, 그런, 좀, 어, 네, <laughs> 그러니까 엄마한테 이거 다리미를 좀 해달라고 부탁하시고요. 부탁해서 만드세요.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